자, 우리 이제 시작한 지 삼 개월 됐어요. 옷도 처음 사봤네요. 자, 시작할게요. 자, 시작. 꿍짝, 꿍짝, 시작. 삼각 스텝 하고 뒤로 앞으로 건너가 T자 하고 삼각 스텝 하고 틀고 돌고 쓰고 T자 하고 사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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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진 돌고 쓰고 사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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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진 여자 보고 들어가 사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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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 셋 넷 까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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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멈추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풍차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커트 커트 풋 체인지 오른발 왼발 셋 넷 다섯 여섯 건너가 셋 넷 다섯 여섯 어깨 걸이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어깨 걸이 뒤돌아 로타리 로타리 꿍짝 지그 재그 하고 꽁짝 지그 재그 하고 꽁짝 지그 재그 하고 오른발 왼발 셋 넷 다섯 여섯 양손 양손 준비하세요. 자, 천천히 시작. 어깨 거리 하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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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 넷 다섯 여섯 네 발 나와 셋 넷 돌아요 셋 넷 풀어요 셋 넷 여자 제자리 셋 넷 뭐 뒤돌아 셋 넷 다섯 여섯 턴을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멈춰요 멈춰요. 자, 십박 준비할게요. 십박 옆으로. 자, 언니는 걸어요. 시작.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밀고 건너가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밀고 하고 돌아요. 다섯 여섯 하나 둘. 예, 인사하세요. 인사 인사 인사. <laughs> 수고하셨어요.